안녕하세요. 내 집 마련 동반자 빌라스케치의 장동혁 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경기 광주 초월읍 쌍동리의 숲세권 빌라입니다. 총 열여섯 개 동으로 구성된 빌라 단지로 모던하면서도 깔끔한 모습의 외관입니다. 주차는 실외를 비롯해 필로티 주차장까지 이용하면 백오십 퍼센트까지 이상 확보가 가능하고, 단지에서 보이는 전망 또한 시야가 탁 트여 있는 산 조망이라 조용하고 한적한 전원생활이 가능한 현장입니다. 공동현관으로 들어가면 고화질의 방범용 씨씨티비 채널을 확인할 수 있겠고, 계단 없이 바로 엘리베이터를 탑승할 수 있습니다. 일 층 테라스 세대 실내 구조를 보겠습니다. 세대 현관 전실 모습입니다. 우측에 신발 수납장이 세 칸 시공되어 있고, 맞은편 벽면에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습니다. 중문은 망입유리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을 지나 거실부터 보겠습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어 튼튼하고 통창 시공으로 채광이 우수한 거실입니다. 우물형 천장에 코브 조명이 시공되어 있어 은은한 분위기 연출도 가능하고, 주방과 마주보고 있어 개방감이 뛰어난 실내 구조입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어 여름에도 시원하게 거실 생활이 가능하겠습니다. 주방은 아일랜드 조리대 겸 식탁이 시공되어 있고, 기역자 구조의 주방 가구 시공으로 수납 공간도 많이 확보되어 있는 실용적인 구조입니다. 냉장고 배치 공간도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조리대 앞을 다이닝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겠습니다. 벽면에 선반 장식장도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고, 화이트톤 상부장도 기역자로 넉넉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다크 블루톤의 하부장 역시 디귿자로 수납 공간 넉넉한 모습이고요. 삼 구 하이라이트가 기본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상단에는 빌트인 후드도 시공되어 있습니다. 주방 환기창이 있어 맞통풍과 냄새 배출에 효과적이겠고, 고급 수전의 와이드형 싱크볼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세탁실과 팬트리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겠고, 창문도 크게 있어서 환기성도 우수한 공간입니다. 상단에는 수납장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에 있는 안방 모습입니다. 심플함이 돋보이는 공간으로 창으로 들어오는 채광도 우수하고 공간도 넉넉해서 침실 가구 배치하기에 적당한 크기의 안방입니다. 파우더 공간도 살짝 마련되어 있고 부부 욕실도 함께 있습니다. 공간은 다소 협소해 보이나 서랍장도 시공되어 있고 간단한 샤워도 가능한 전용 욕실입니다. 안방 맞은편에 두 번째 방이 있습니다. 반듯한 구조에 채광도 우수해서 자녀방이나 서재로 활용하기 좋은 중간방입니다. 싱글 침대나 책상 가구를 배치하기에 적당해 보이는 사이즈입니다. 현관 쪽에 있는 세 번째 방을 보겠습니다. 가구 배치하기에 적당해 보이는 크기의 중간방입니다. 공간이 작지 않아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하겠고 각 방마다 개별적으로 난방이 가능한 컨트롤러가 시공되어 있어 편리하겠습니다. 맞은편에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거울형 수납장과 함께 샤워 파티션이 시공되어 있고 레인 샤워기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시면 기준층 구조와 동일하고요. 일 층 세대에 있는 테라스 공간을 보도록 할게요. 거실 통창으로 테라스 출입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안전하게 펜스도 설치되어 있고요. 공간이 상당히 넓은 대형 테라스입니다. 바닥은 데크로 깔끔하게 마감하였고 크기가 넓어서 다용도로 활용 가능한 일 층 전용 테라스입니다. 타입이 약간 다른 테라스 구조도 보겠습니다. 공동 현관 쪽으로 계단이 시공되어 있어서 외부 출입이 용이한 테라스 구조입니다. 계단 끝에 출입문도 별도 시공되어 있고요. 바닥은 방부목 데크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는 넓은 테라스 공간입니다.
크기가 상당히 넓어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겠고, 실내와의 출입은 거실 통창을 통해 편하게 할 수 있는 일 층 테라스입니다. 지금까지 경기 광주 초월읍 신축빌라 영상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요약상 한번 더 보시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